안녕하세요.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강릉시 연곡면 영진해변 바로 앞에 위치한 연곡부영 삼 단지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칠 번 국도 일 분, 북강릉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있는 영진해변은 조용한 카페거리로 가족 단위 여행객이나 낚시 수요가 많고 동해안 최대 규모 어시장 중 하나인 주문진 수산시장으로 이어지는 멋진 해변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. 도보거리 카페, 맛집, 대형 식자재 마트 등 상권이 잘 조성되어 있고 근거리 초중고등학교와 공설운동장, 제이 청사 등 생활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연곡부영 아파트는 일, 이, 삼 단지로 나누어져 있고 총 구백칠 세대의 대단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매물은 이천팔 년 준공된 삼 단지 아파트이고 삼백오십육 세대 총 여섯 개 동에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칠 대이고 난방은 도시가스입니다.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, 방 세 개, 욕실 두 개이고 전실이 있는 이중 현관 구조로 캠핑용품이나 유모차 보관하시기 좋습니다. 발코니가 확장되어 있어 실사용 면적이 넓고 햇빛을 듬뿍 받을 수 있는 실내 텃밭이 있어 자연이 주는 에너지로 소소하게 힐링하시기 좋습니다. 오늘 매물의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조용하고 여유로운 휴식처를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두시면 좋은 매물을 가장 빠르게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